안녕! 허니앤 게임들의 허니예요. 오늘은 천재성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네, 오늘은 교삐님을 데려왔어요. 인사.
안녕하세요.
네, 해볼게요. 교삐님이 먼저 하세요.
네. 2가 돌을 굴리면 누가 먼저 죽겠느냐?
저는
일단 D는 아니에요.
네, D는 아닐 것 같고
D가 가깝긴 가깝지만 아니고요.
저는
잠깐만요.
알 것 같아요.
근데 위에 보시면 E가 갖고 있는 돌멩이가
네. 네, 네. 파여 있어요.
네, 파여 있네요. 그럼 이렇게 굴러가면서 이 끝이 이렇게 탁 들어가서 뒤로 공격을 하면
네. 저는 선택했습니다.
저는 2로 고르겠습니다. 아니네. 저는 그러면 다시요. C. 오. 근데 이게 답이 있나 봐요.
근데 당연히 C가 죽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이게 돌이 굴러가면서 다시
돌이 굴러가면서 언덕에서 누워있으니까 이게 탁 눌리면서 죽는 거죠.
아니,
네. 교삐님은 남들과 다른 시각과 개성이 있는 사고방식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당신, 즉 흥적이며 색다르고 독특한 스타일의 천재 타입입니다. 유연하고 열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당신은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어 하고 여러 분야에 호기심과 흥미를 가지고 도전하고는 하는 모험가예요. 모험가네요. 근데 제가 해볼게요. 이건 답이 없을 수도 있어요. 또 시작. 교삐님은 C를 골랐어요. 저는 누가 죽을 것 같냐면요. 이게 돌이 굴러가면서 D는 여기서 아닐 거고, 이렇게 튕겨서 전 B. 오, 한 번에 했네요.
답이 아니에요, 이건.
네.
근데 한 번에 찾았다고요. 동그란 공이 튕겨 오르면서
바둑판형 천재.
바둑판 <laughs> 천재래요. 자신이 구상한 내용을 실현해내는 능력이 다른 사람들보다 굉장히 뛰어난 당신. 자신의 앞에 큰 문제가 닥쳤을 때 모든 상황과 다양한 방향을 고려해 새로운 해결 방안을 제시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쉽게 발견할 수 없는 문제점을 찾아 명쾌하게 해결해내는 통찰력가이며 넘치는 아이디어와 지구력을 가지고 스마트하게 자신의 일을 처리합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여러분은 누가 죽을 것 같습니까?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